이 무더운 여름철이면 항상 음식 관련 사고가 되풀이되곤 하지요. 대형마트에서 조리해 판매한 양념 닭 구이에서 파리 유충으로 추정되는 이물질이 발견됐습니다. 보건당국이 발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허지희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형마트 델리 코너에서 판매하는 양념 닭구이입니다. 포장된 비닐 안으로 아주 작고 하얀 알 같은 것이 촘촘히 맺혀 있습니다. 다른 닭다리에도 비슷한 물체가 붙어 있고 일부는 기어다니기도 합니다. 파리 유충으로 추정됩니다. 어제 낮 제천의 한 대형마트에서 판매된 것으로 구입한 소비자가 비닐랩을 뜯지 않은 상태에서 네다섯 시간 뒤 먹으려다 발견했습니다. 구입한 네 마리 중 세 마리에서 발견했는데 혐오감에 구토까지 했습니다.
뭐 냉장에 보관하시면은 좀 데펴 먹어도 되고, 뭐 냉장고 보관 안 하셔도 되고, 어, 좀 식어도 그냥 먹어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가지고 가서 저희가 시원한데 시원한 데다가 그냥 이렇게 이제 나눴었어요.
해당 닭구이는 대형마트에서 직접 조리한 것으로 양념된 생닭을 백오십 도 오븐에 한 시간 동안 구운 뒤 미지근한 상태까지 식힌 후 포장했습니다. 마트 측은 고객에게 사과는 했지만 과실 책임은 다퉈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
그 상품을 보고 그 원재료에 어떤 문제가 있었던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. 그 어, 팩 wrapping을 한다든지 아니면 구매해 가신 이, 이후에 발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변수들.
해당 소비자의 신고에 따라 증거를 확보한 제천시 보건소는 이물질의 발생 경위와 해당 업체의 조리와 유통과정, 위생 상태 등을 확인하고 과실이 발견되면 행정 처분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.